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아유아 냥코 냥코 미션 대전쟁 냥코 미션 대전쟁. 아, 이렇게 항상 방송할 때마다 미션 달아주시는 아, 우리 삼 대장 어, 청정수 드성자 어, 엔아이지에이치 일이삼 님, 아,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면서, 항상 감사는 한데 어, 스테이지가 감사하지 않다. 어, 스테이지가 굉장히 불친절하다. 어. 무단호흡금지법. 제일 싫어하는 좀비들만 우르르 나오는 그런 스테이지. 요거를 일 단으로만 사용한 클리어하기입니다. 일 단으로만. 자, 그러면 일 단 가도록 하죠. 일 단 일단 봅시다. 어, 일단 좀비라서 고방 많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일단 그래도 고방 두 개 정도는 일 단으로 씌워주고, 그 다음에 이거 다 빼봐. 일단 싹 다 빼고, 정신없으니까 어, 싹 다 빼주고 일 단으로 일 단으로 저 좀비 자식들을 후드로 팰 수 있는 녀석들로 좀킬 달려있는 애들 다 검색. 울트 아니야, 이 레오슈 울슈 딱 요거까지만. 좀킬 큐피트. 어, 이거 풀백 일 단 뭐냐? 와, 가위? 아, 아주 가끔씩 멈춘다. 얘네들은 뭐지? 큐피트. 아, 궁수자리. 아처. 어. 너도 좀킬 있니? 어. 이 일 단일 때 가격 싸는가? 아니네. 어, 개 비싸네. 아, 대마왕. 대마왕이 괜찮은데 음양사. 아, 콩딱 가끔. 젠장. 리벤지. 리벤지로 밀어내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일단은 박스는 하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범. 좀비의 맷집이 좋다. 일단 넣어봐. 고방, 고방 아니고 아무튼 한 대씩 칠 수 있으니까. 아, 이건데 일 단이 이게 아니잖아. 아, 젠장 망했고요. 빨래봉? 빨래봉 괜찮은데 점퍼. 어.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의미가 없는 게 이건 좀싸, 좀싸용이라서 저거는 음. 얘, 얘가 좀 기대되는데? 엄강이야? 히질이, 히질이 들어갈 때 히질이 들어가봐. 어. 미네르바. 아하, 잠깐만, 이런 거 말고 좀 괜찮은 거 없니? 좀 괜찮은 거 없니? 그래, 여기로 가자. 어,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카타바르스. 아, 가레스. 야, 가레스. 어. 보르본바, 바모스. 와, 이거 갈릴레오. 아, 그란돈, 테르마이. 와, 나 테르마이는 한 번도 안 써본 것 같은데. 어, 사쿠라 괜찮네. 어, 사쿠라 괜찮고요. 일단은 초호기도 괜찮고. 음. 끼리끼리 꼬키리. 어, 꼬키리 나쁘지 않고. 일단 요런 식으로 일단 요거는 바꿔가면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 <laughs> 일단 어 일단은 안 써봐가지고 어 안 써봐가지고 일단은 일단 다 써보고 난 다음에 하나씩, 아, 얘, 얘 별로고 얘 별로고 하면서 하나씩 갈아가면서 해봐야 되니까 일단 묻어놓고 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갑자기 일 단 빌런이 돼가지고 어, 큰일 났네. 어, 일 단 빌런 미치겠네. 어. 자, 일단은 가봐. 어, 일단은 돈 좀 모으자. 무도가 이런 애들로 한번 어, 저기 존뭉이들 잡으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견례 한번 가지고요. 어, 상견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burrow 시키고 둘이 어 둘이 계속 인사 인사 잘한다. 어, 계속 인사하고 무도가로 한번 히질이랑 어, 어 흑백 화면 흑 흑백 사진. 어, 야, 안 죽어, 안 죽어. 일 단이라서 안 죽는 거냐? 뭐, 뭐 때문에 안 죽는 거냐, 이거? 어우, 존뭉이도 못 잡으면 이거, 와, 이거 답 없는데, 이거. 존뭉이도 못 잡으면 큰일인데, 이거. 어우, 야, 와우. 호르하! 무도가 개, 무도가 짱 좋아. 어, 무도가 짱 잘해. 호르하, 호르, 하호호호, 하하, 하하, 호르. 아, 젠장. 너무 약하다. 너무 약하다. 야, 테르마이, 테르마이, 가자. 너가 테르마이였냐? 어, 그래, 그래. 가자, 테르마이. <laughs> 그란돈 일단 테르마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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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란돈이 이렇게 구렸었나? 어. 그란돈이 이렇게 구렸었나? 어. 일단 그란돈은 정말 못 봐주겠네요. 어, 일단 그란돈은 진짜 못 봐주겠는데? 어. 실화냐 이거? 어. 일단 그란돈 에반데? 어. 어, 일단 그란돈 어떡하냐 이거. 큰일 났다. 사천 원? 자, 지금 이거 하나만 업그레이드 해보자. 어, 큰일 났네. <laughs> 일단 그란돈. 아, 멈추는 것도 약간 이상해. 약간 모션이 이상해서 그런가 약간 좀 <laughs> 너무 허접한데? 큰일 났는데? 어. 아, 돈도 안 보이고 이거 다음번에 뭘 나오냐 이거. 어, 이거 시갈레온 나와야겠다. 어, 가레스. 가레스 하나 뽑아줘야지. 가레스 하나 뽑아줘서 어떻게든 뭐 비벼야겠다. 모션 너무 이상한데? 일단은 가레스를 한번 믿어봅시다. 어우 쉣. 쉣, 다행이다. 그래도 가레스 출발. 어, 지금 출발. 그래, 다행이다. 어, 이 그란돈이 가기 전에, 테르마이가 가기 전에 다행히, 어, 테르마이가 가기 전에 다행히, 어우, 그렇죠. 나 테르마이 가기, 테르마이 죽으면 안 돼. 무적함대. 가레스, 어, 가레스 좋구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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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기자. 그렇지. 어이, 좋아, 좋아. 역시 무적함대 시갈레온. 어, 일 단이어도 강력하다. 꽂아, 그렇지. 꽂아, 꽂아. 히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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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질. 그렇지. 나이스. 좋아. 꽂아, 꽂아. 좀, 근데 존나게 뭘로 잡냐? 꽂아! 존나게 뭘로 잡냐? 존나게 뭘로 잡냐? 큰일 났다. 아, 나이스. 잘한다, 사쿠라. 사쿠라네, 사쿠라. 어, 잠깐만. 야, 끼리끼리 고 키리. 끼리끼리 고 키리.
으, 저, 와, 저 사쿠라 앞에서 혼자 버티는 거 봐. 와, 사쿠라. 사쿠라네, 사쿠라요. 와, 엄강으로 버텨서 잡아야 되나? 언젠간 씨가 마르겠지. 저 좀비들도 언젠간 씨가 마를 것이야. burrow 타지 말란 말이야! 저 좀비들도 언젠간 씨가 마르겠지. 와, 전판 전판 그 뭐야, 드성자 미션 때문에 천사포 바꿔놓길 잘했다. 으, 으. 어? 근데 오히려 가레스가 죽은 것 같은데 이거? 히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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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앗 히지리 씨앗. 쫙. 오케이. 이거 일단 쟤만 잡으면 돼. 아, 큰일 났다. 이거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저거 burrow 탔다. 박스 burrow 탔는데? 으짜 우와짜 고자 팍 찍어. 그렇지, 공업이야. 와, 사쿠라 앞에서 잘 버티는 거 보소. 됐어 됐어. 천사포 하나 만들어놨고, 천사포 하나 있고, 끼리끼리 꼬끼리 꽂아버려. 얼마 안 남았어. 사범님으로 간다. 존나기는 사범으로 간다. 존나기는 사범으로 간다. 꼬꼬꼬꼬꼬꼬 꽂아줄게. 꼬꼬꼬꼬꼬꼬 꽂아줄게. 찍어 찍어 찍어. 와, 저거 좀비석 너무 안 죽는다. 저거 좀비석 실화냐? 지금 공업된 초호기가 찍고 있는데 저게 안 죽네. 와, 살벌하네 살벌해. 가레스 나와야 되나? 가레스 쿨은 또 왜 이렇게 길어? 어헤이, 사범님 사범님 가세요. 사범님 가세요. 사쿠라. 어, 사쿠라도 버티는 것 같은데? 와, 꽂아. 그렇지. 오, 나이스. 생각보다 잘 버티는디? 꽂아. 멈춰놓고 그냥 꽂아. 그렇지. 존나 꽂아. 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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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사쿠라네? 사쿠라요? 어헤이, 어이구 어이구 자자자. 너무 힘들다. <laughs> 너무 힘들다. 어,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아, 그래도 다행히 어, 우리 생각보다 그란돈 괜찮았어. 어, 테르마이 괜찮은데? 어, 테르마이가 가레스보다 늦게 죽어가지고 어, 정지를 잘 시켜주고, 또 우리 사쿠라가 어, 맨 몸빵으로 잘 버텨주면서 또 이렇게 아주 좋았다. 사범도 좋았고 여러모로 아주 좋은 세팅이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무단호흡금지법 클리어. 아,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거 이거 필요했는데, 오, 뭐야, 드롭포선까지? 수수께끼 필요했는데 아주 좋은 미션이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요런 식으로도 클리어가 된다 어, 말씀드리면서 어, 다음에도 좋은 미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엔에이치 칠이삼님은 제가 성공 눌러야 되기 때문에 성공! 어, 감사드립니다. 어, 요바.